인구가 계속 인구 변화가 가속화되고 가족 규모 점점 축소되면 사실 이 영케어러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영케어러들을 위한 사회적 돌봄 체계에 대한 서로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시작부터 거의 모든 순간들의 중간 마감이 있을 정도로 정말 촘촘하게 준비하고 합의했는데, 오늘 행사 규모나 오신 분들의 좀 디테일한 관점 같은 걸 보면 아, 그렇게 중간중간에 그렇게 하길 잘했다.
어, 처음으로 행사 참여해 보는 건데 어, 되게 시의성 있는 주제에 대해서 연사분들이랑 되게 몰입해서 한 주제를 탐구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좀 영케어러에 있는 청년들을 만날 때마다 느꼈던 것들을 여기서 조금 더 해결 방법들 그리고 같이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서 의미 있는 자리였고요.
제가 사실은 영케어러 당사자였어요. 네, 제가 열 살 때부터 이제 영케어러였었고, 네, 그런 당사자로서 되게 많은 공감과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좀 생각보다 어, 창피할 정도로 많이 울었어요. 어, 내 얘기를 이제 대리해서 해주는 것 같은 그런 얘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돌봄도 해야 되고 생계도 해야 되고 본인의 진로도 탐색해야 되는 그 삼중고를 겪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돌봄을 이제 수행하게 되면서 정상적으로 이제 사회에 어, 진입하기 좀 굉장히 어려운 구조적인 어려움을 갖고 있는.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이제 외부의 친구와 노는 것까지도, 놀고 쉬는 것까지도 사실 못하게 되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죠. 그런 이중의 부담이.
사회적으로 돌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영케어러에 대한 부분들은 이런 돌봄의 현상에서도 좀 소외되고 사각지대에 좀 있는 부분이에요. 영케어러 문제는 돌봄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 자체를 좀 해결해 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돌봄의 시기가 끝이 났을 때 또 고립되거나 또 다른 부분으로 은둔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케어러를 지금 돕지 않으면 세 사람이 또는 두 사람이 쓰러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청년이 성장해서 사회로 나올 수 있게 돕기 위해서는 지금 영케어러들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회가 그 영케어러나 그리고 또 돌봄자 전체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그런 계기가 될 걸로 기대합니다.
강연에서 말한 것처럼 공공에서는 공공에서 할 수 있는 일들, 민간에서는 민간에서 할 수 있는 일들, 그런 것들을 잘 찾아가고 네트워킹하면서 이번에 이제 모였던 포럼이 정말 의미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었건 또 얼마나 했건 그냥 그 상태로 최선을 다한 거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못했다가 아니라 뭔가 해냈다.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고민이 되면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